백십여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공주 어, 남성의용소방대 우리 어, 대장님 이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특히 유성민 우리 소방서장님을 비롯한 소방관 여러분, 어, 그리고 어, 여성 의용소방대 어, 모든 대원 여러분과 특히 멀리 서천에서 달려오신 우리 어, 충남연합회 어, 외무부장 어, 김진현 어, 대장님과 서천 가족들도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어, 또한 이 자리에 함께하신 우리 김정섭 시장님, 또 어, 이종훈 어, 의장님과 어, 시의원님들, 특히 어, 우리 충남교육 행정과 어, 또 정책 예산에 관해서 꼼꼼히 챙겨주시는 어, 최훈 의원님, 또 김동일 의원님 함께 자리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또한 우리 최창석 문화원장을 비롯한 기관단체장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 올리고, 김혁종, 정진석 국회의원 사무국장님께도 고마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어, 이 코로나는 그칠 줄 모르는데 재난 상황은 아무 때나 터져나온단 말이죠. 이 코로나의 일구에 어려움을 뚫고서 온몸 봉사와 희생으로 헌신해오신 우리 류석만 대장님이 삼십여 개 성상의 그런 봉사와 헌신의 생활을 전달하시는데 아직 충남연합회장님은 남으셨죠? 네, 그러니까 더 이렇게 좀 하실 거고, 그동안 큰 고생하셨는데 한번 박수 좀 주시죠. 오늘 박수가 사모님이 실제로 고생 많이 하셨을 겁니다. 사 년 동안 가정을 챙기실 새 없이 밖으로 이렇게 다니셨으니까, 또 우리 신만수 신임 어, 대장님, 또 사모님, 앞으로 아까 말씀하실 때 우리 대원들과 소통을, 소통을 통해서 그리고 단결과 화합으로 힘찬 조직의 운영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아까 앞선 류석만 대장님이 이뤄놨던 그런 부지런한 활동과 성과들을 계승하고 또 새롭게 혁신해 나가겠다, 이런 취지로 말씀을 주셨는데 두 분께도 한번 박수를 주시죠. 네, 고맙습니다. 어, 충남교육청은 이 안전이야말로 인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울리히 벡이라고 하는 어, 독일의 사회학자인데 우리나라에 어, 세 차례 방문을 했습니다. 세월호 사고 나기 어, 일 년 전에 다녀와서 위험사회라고 하는 책의 서문을 가지고 특강을 하고 왔습니다. 현대문명이 발전할수록 놀랍게도 그 사회의 위험도는 더 역설적으로 커진다는 겁니다.
이게 경제에서 얘기한 이스털링의 역설도 아니고 재난 상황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재난을 대비해야 되는, 그러지 않으면은 인간의 탐욕과 자본이 눈이 멀어서 안전을 챙길 수 없다, 이런 얘기들을 진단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세월호가 턱 터지고 말았습니다. 그걸 보면서 저는 이천십사 년도에 학생들의 안전이 곧 학생들의 인권이다. 공부를 잘하다가 생명이 사라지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또 아주 운동도 잘하고 또 성격도 좋고 그래서 안전이야말로 곧 인권이라고 하는 것을 이천십사 년부터 이야기를 해왔고, 그래서 충남교육청은 학생과 교직원이 안전한, 삼백육십오 일 안전한 학교 만들기, 이런 것을 지금 만 칠 년 동안 이렇게 지켜왔습니다. 아주 중요한 정책의 어, 다섯 가지 방향을 잡을 때 다섯 번째 이걸 자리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우리 학교 최창석 어, 지금 문화원장님이 전에 교육장을 하셨는데, 학교 중앙현관으로 이 층, 삼 층으로 올라가면은 과거에 지은 학교들이 좌우에 내려가는 계단이 없어요. 중앙현관 쪽으로 해서 이, 삼 층에 화재 상황이 발생을 하면 아이들이 뛰어내리거나 화를 당할 수밖에 없는 놀라운 건물들이 백삼십 채 정도가 있습니다. 현재까지 육십사 개 학교를 바꿨고, 공주에도 신관초등학교, 아, 신관유치원, 교동초등학교, 덕암초등학교 세 군데를 바꿔냈습니다. 비상 탈출할 수 있도록 사 층에서 미끄럼틀 방식으로 내려오면 사 층에서 내려오는데 삼 점 팔 초가 걸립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 일본에도 시설과 직원들을 보내보고 대만에도 보내보고, 도의회에서는 선례가 없기 때문에 수일계약에 대해서 안 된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도의원들 일 년, 이 년 가까이 설득을 해서 현재까지 육십사 개 학교를 바꿔냈습니다. 앞으로도 그런 일들을 해나갈 건데, 그동안 우리 공주 남성 의용소방대는 우리 시장께서 말씀하신 대로 학생들의 어, 재난 대비한 안전교육을 잘 시켜주셨고, 이천십오 년 십육 년도에는 충남연합회하고 해서 각 시군의 의용소방대들과 함께 우리 아이들에게 심폐소생술 교육을 시켰는데, 이게 심폐소생술 교육을 일 년 동안에 십칠만 명을 시켜가지고 행안부에서 무슨 교육청이 이게 저 소방, 소방서 산하 조직도 아닌데 그렇게 열심히 시키냐 하는데, 그 아이들이 할머니와 자기 집의 할아버지 또는 동네 할아버지를 구해내는 세계권의 놀라운 일도 또 생겨났거든요.
이렇게 의용소방대는 소방서와 함께 우리 시민의, 시민의 생명과 또 재산을 구원하는 큰 역할을 해왔고, 그 점에서 늘 존경받아야 하고 또 존경받을 수 있게 살아내고 계십니다. 앞으로도 지역사회, 공주 지역사회가 더욱 따뜻하고 안전한, 안전한 도시, 안전한 교육도시로서 공주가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데, 우리 소방서를 필두로 해서 남성의용소방대, 여성의용소방대 그러한 일들을 잘 해주시라고 생각합니다. 학생중심 충남교육, 학생중심 공주교육을 우리 서혜원 교육장님과 함께 어, 그리고 여러분들의 어, 도움을 받아가면서 여러분들의 아들, 딸이요, 여러분들의 조카들을 잘 키워내는 일 열심히 하겠다, 이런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여러분과 협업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그냥 단순히 재난 상황을 벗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보여주신 그런 헌신과 또 봉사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잘 배우고 익혀서 공주에서 꼭 필요한 창의 융합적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인성을 갖춘 미래 역량을 쑥쑥 커갈 수 있도록 지도해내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